안녕하세요. 저는 비케이 인터내셔널 주식회사의 고광삼 전무입니다. 비케이 인터내셔널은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모토로 이천십오 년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처음에는 한류 열풍을 기반으로 저희도 이제 중국 시장 쪽을 주로 공략을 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베트남 시장을 공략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메인인 베트남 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벨기에, 호주 등을 공략하면서 해외 시장을 조금씩 넓혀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자체 화장품 브랜드로는 뷰메이솔, 애니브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 건강식품 브랜드로는 에이치메이솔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뷰메이솔의 브랜드 의미처럼 고객님들께 피부 고민의 솔루션을 제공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우수한 품질을 제공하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식약처에서 시행하는 씨지엠피의 인증을 받았는지가 저희의 선택 기준의 가장 큰 부분이었습니다. 코리아나 바이오는 코리아나의 가족사로서 ODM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따라서 씨지엠피는 물론 모든 제품이 삼십오 년의 역사를 가진 코리아나 화장품에서 만들어준다는 것에 대해서 큰 신뢰가 갔습니다. 그리고 화장품 업계 최초로 소비자 중심 경영 씨씨엠을 팔 년 연속 받았다는 것도 저희 회사와 마찬가지로 소비자 중심의 경영을 한다는 것이 큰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코리아나 바이오는 A에서 Z까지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코리아나 바이오는 단순한 제품의 개발과 생산에만 그치지 않고 제품의 마케팅, 디자인 모든 것에 대해서 저희 뷰메이솔과 함께 고민해 주셨습니다. 민감한 부분인 용기와 상세 페이지 문안을 비엠분이 직접 작성해 주셨고, 그 문안을 품질경영센터에서 화장품법에 위배되지 않는가를 꼼꼼히 살펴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디자이너분께서 저희의 컨셉을 잘 담아낼 수 있도록 용기와 상세 페이지의 디자인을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코리아나 바이오는 엠오티에도 강합니다. 고객사의 입장에서는 제품의 진행사항이 굉장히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코리아나 바이오 영업사원분께서 항상 먼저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챙겨서 피드백을 주시고 공유해 주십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을 때나 요구사항이 있을 때도 항상 빠른 피드백을 해주셔서 믿음이 갑니다. 코리아나 바이오는 전속 모델이 있어 마케팅 측면에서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보통 브랜드사가 아니고서는 전속 모델을 가지고 있기 어려운데, 코리아나 바이오에서는 전속 모델이 있어서 저희가 언제든지 마케팅 지원을 요청을 하면 받을 수 있어서 그것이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엔피씨 신제형 발표를 주기적으로 연구원분들과 같이 진행을 해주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저희는 새로운 제품에 대한 구상과 새로운 제형에 대한 트렌드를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해외 바이어분들과 미팅 시 상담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고 새로운 니즈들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은 마케팅, 광고, 에스엔에스 등 정말 홍보의 홍수 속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속에서도 저희 브랜드인 뷰메이솔, 애니브 등은 코리아나 바이오와 함께 본원적인 제품력에 충실하려고 더욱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해외 현지에서 저희의 제품들을 꾸준히 재발주해 주시는 것들이 저희 제품의 진심을 알아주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모토처럼 건강한 아름다움을 드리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고객사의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사실 많은 것들을 요구하고 수정을 또 요구하고 하는데, 우리 코리아나 바이오 분들께서 정말 고객사의 마음을 같이 담아서 끝까지 좋게 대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코리아나 바이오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나 바이오 비케이 인터내셔널 화이팅! 코리아나 바이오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